마지막 페이지 제발 제발. 아 씨네. 3패 정신 나갈 것 같아. 1패 안 죽기, 2패 1데카, 3패 잘 해봐. 공부 있다. 가야겠다. 시댕. 아니 씨 뭐해? 빨리 모래 채워서 보스 몬스터 데미지 10개 얻고 싶어요 여러분들. 하하하 16%? 아! 76%? 헤헤이. 내일까지도 안 되는 거 아니야? 150개 준다. 8렙 성공하면. 제발 8렙 가자. 3, 2, 1. 헉! 성공했어! 내일은 여러분 채워질까요? 자고 일어나면 혹시 공휴일인데 2% 올랐네? 20%. 내일 방송 켤 때쯤에 딱 되어 있으면 너무 좋은데. 맞죠 이거? 어! 다 썼어요! 어떡해! 땅, 땅, 땅. 4200만에서 200만 올랐다. 200만. 와, 근데 얼마 있었는데 200만? 지금 맛보기. 여러분들이 강하게 만들어주셨으니까 맛보기로. 아, 데카 하나만 더 있었으면 깼을 텐데. 어센트까지 쓰면 안 써도 클리어했는데? 클리어. 104%인데 제가 하나 더 알아왔거든요. 이거였어. 펜던트를 이걸 끼면 장비 드랍률 20% 증가한다는데 왜 안 늘어나죠? 그럼 이거 끼고 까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저거 까고 까는 건 좋긴 한 거죠? One. 제발! 깍! 어! 트와일라이트 올라갈 까가요! 봤어? 트와일라이트로 넌 내 거야! 저 봤어? 아, 근데 그 반짝 못 봤네. 이거 어제 샀는데. 나올 거였으면 어제 사지 말 걸 그랬나? 가 아니죠. 저걸 샀기 때문에 더 쉽게 나왔고. 이건 반짝 안 뜨나? 아, 반짝 없어요? 아, 그 딱 이펙트 딱 보려고 그랬는데. 아, 클. 자, 뜯어야지. 3, 2, 1, let's go. Clear. 아, 이건 진짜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. 2, 1, Let's go. 하!
전혀 안 나왔어. 전혀 안 나왔어. 이 반지 먹고 싶었는데. 로컴마! 넌 내 거야! 아, 안 나온 것 같은데? 앱솔랩스 방어구 상자 마기단. 나도 먹어보자. 먹어보자. 샥! 안 나온 듯? 뭔데? 좋았어. 받아. 10% 받았으니까 여러분들 자신있게 찐모 윌 한번 가볼게요. 안 될 것 같긴 한데 용기를 내서 여기서 이제 나오면 10% 남았거든요. 쓸 수 있는 게 극딜밖에 없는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나이스! 와, 겨우 깼네. 미쳤다. 미쳤다. 심장 터질 뻔했어 지금. 심장 너무 빨리 뛰고 있고. 아, 제발. 제발. 3, 2, 1. 싹! 무슨 상자 얻었는데? 근데 업적은 안 깨졌어. 무슨 상자 얻었는데? 아, 예? 쓰레기라고? 불빛만 가야지. 왜냐면 제가 이번 주에 불빛말로 템을 바꿨거든요. 바꾼 거 먹어야지. 먹어줘야지. 어머, 뭐야. 죽여버려. 어, 블랙빈 마크! 어, 블랙빈 마크 먹었어! 와, 레전드! 그럼 저 어제 장비 블랙빈 마크로 바꾸고 트와일라이크 마크로 바꿨는데 이거 두 개 다 먹었어요. 와, 이럴 거면 안 사고 그냥 먹고 할 걸 그랬나? 여기서 파풀 그것도 먹었으면 좋겠다. 싹. 까비.